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요리 레시피와 콘텐츠 제작 방법을 다루고 있는 스튜디오 쭈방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니 알파 유니버스를 통해 요리 크리에이터를 위한 콘텐츠 제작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소니의 one hand compact 풀프레임 카메라인 알파 세븐 씨 마크 투를 활용해 홈베이킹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기본적인 촬영 방법부터 저만의 숨은 촬영 꿀팁까지 이 영상 하나에 모두 넣어봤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요리를 아주 맛있게 표현하는 부분과 레시피의 정확한 정보 전달을 중점으로 카메라를 세팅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레시피 영상에 사용하는 대표적인 화면 구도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정면 구도로 조리를 하는 과정부터 크리에이터가 어떤 동작을 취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세팅인데요. 시청자 입장에서도 전반적인 상황을 파악하기 편하고 가장 익숙한 화각인 만큼 다양한 콘텐츠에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카메라 세팅도 간단하면서 촬영 시 안정적인 구도이기에 처음 요리 영상을 촬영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만약 음식의 디테일을 표현하고 싶거나 시선을 조금 더 요리에 집중시키고 싶을 땐 측면샷을 사용해보세요. 조리하는 모습을 측면에서 촬영하는 세팅법으로 반대편에서 들어오는 빛을 표현하기에도 수월해 음식이 한층 맛있어 보이는 질감을 담아낼 수 있는 좋은 구도입니다. 하지만 피사체에 집중한 구도인 만큼 화면 중심에서 벗어나기 쉽기 때문에 모니터링에 있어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레시피 영상에 있어 감초 같은 존재인 오버헤드 샷입니다. 이 구도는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할 때 가장 적합한데요. 조리하는 순서는 물론 들어가는 재료의 양까지 담을 수 있는 샷으로 흔히 항공샷으로도 불리며 요리 영상 이외에도 리뷰나 강좌 등 다양한 콘텐츠에서 활용하는 촬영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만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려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카메라의 무게가 곧 난이도가 돼버리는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때 one hand compact 풀프레임 카메라인 알파 세븐 씨 마크 투를 사용하면 간편한 설치는 물론 풀프레임의 높은 이미지 품질까지 얻을 수 있어 가지고 있던 고민거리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구도로 카메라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촬영 중 빠른 화면 모니터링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swivel 타입의 엘시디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변수가 많은 다양한 레시피 촬영 환경은 화면 중심에서 피사체가 벗어나게 되는 경우가 심심찮게 발생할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가 없는 편집 과정을 위해서라도 요리하는 동안 틈틈이 모니터링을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특히 알파 세븐 씨 마크 투의 컴팩트한 장점을 응용한 비좁은 공간에서의 촬영이라면 swivel 엘시디의 장점이 더욱 크게 와닿을 겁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고민되는 요소는 바로 렌즈의 선택입니다. 저의 경우엔 최소 초점거리가 짧은 렌즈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접사 기능을 가진 렌즈는 음식의 디테일을 담기에 유리하면서 피사체와 카메라의 거리 확보가 어려운 좁은 환경에서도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쾌적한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대개 노이즈와 심도 표현을 위해 조리개 값을 일 순위로 선택하는 경우도 있지만 알파 세븐 씨 마크 투의 높은 고감도 노이즈 억제력과 함께 피사체와 가까울수록 그만큼 심도 표현이 쉬워진다는 점에서 접사 배율까지 염두한 렌즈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메인 렌즈는 줌 렌즈로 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통 크리에이터의 경우는 일 인 또는 소규모 인원의 제작이 많기 때문에 촬영 중 렌즈를 교체하는 일이 사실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줌 기능으로 카메라의 이동 없이 빠르게 촬영할 수 있다는 부분은 편의성 측면에서 가장 큰 이점으로 다가옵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폭넓은 렌즈군을 가진 소니 E-mount 시스템인 만큼 최소 초점거리가 짧은 줌 렌즈를 골라 선택하면 되겠죠? 만약 보조 렌즈를 추가로 구성하신다면 개인적으로 가벼운 단렌즈를 추천하는데요. 이는 콤팩트함이 장점인 알파 세븐 씨 마크 투와 결합되어 한층 창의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줄 겁니다. 다음은 레시피 영상에서의 오토포커스 활용입니다. 소니 카메라의 에이에프 성능이야 현존하는 미러리스 중에 가장 빠른 속도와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으니 촬영이 편해지는 건 정말 당연한 일인데요. 간단하게 터치 한 번으로 피사체를 추적하는 기능은 요리의 특성상 짧은 하이라이트 구간을 완벽하게 포착합니다. 간혹 조리 단계에서 발생하는 스팀이나 빈 접시와 같이 검출할 데이터가 없는 상황에서는 엠에프 모드를 병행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알파 세븐 씨 마크 투는 설정을 통해 엠에프 모드에서도 터치 에이에프가 작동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 빠르게 전환하는 기능을 적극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엔 색감에 대해 알아볼까요? 음식은 눈으로 보듯 사실적이고 생동감 있는 이미지가 시청자에게 더욱 맛있게 표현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 밸런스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촬영합니다. 정확한 색온도를 설정해서 촬영을 진행하면 색감 설정에 평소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도 맛있어 보이는 이미지를 쉽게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이번 알파 세븐 씨 마크 투에서는 최대 십사 스톱의 에스로그 쓰리를 지원하기에 노출을 잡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주는데요. 촬영 중 상대적으로 어두운 음식을 기준으로 노출을 잡는 실수를 하더라도 주변 정보를 완벽하게 살려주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탑재된 크리에이티브 룩 기능의 활용도가 높아 보였는데요. 카메라 자체에서 다양한 컬러 정보를 간편하게 커스텀할 수 있기에 색 보정에 어려움을 느꼈던 유저분들도 쉽게 사용 가능하니 이 기능도 역시 빼먹지 말고 꼭 활용해보세요. 다음은 마이크 세팅입니다. 오디오 품질이 레시피 영상에서 정말 중요하다는 건 익히 알고 계시겠죠? 마이크의 경우 수음거리를 최대한 가까이 세팅할수록 음질이 좋아지는 특성을 이번에 소니 이씨엠 더블유 쓰리 무선 마이크를 이용해 테스트해봤습니다. 가까워진 만큼 주변의 노이즈도 들리지 않고 마치 에이에스엠알 콘텐츠처럼 높은 음질을 보여주고 있네요. 기본적으로 가벼운 무게와 전원 관리도 쉬운 데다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하는 이 채널의 무선 마이크로 하나의 마이크는 조리하는 과정을, 또 다른 마이크는 목소리를 담는 촬영이 가능하니 알파 세븐 씨 마크 투와는 정말 기대 이상의 꿀조합이었습니다. 여기에 저만의 특별한 꿀팁으로 multicam 촬영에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즘엔 일 인 크리에이터 분들도 다채로운 화면 연출을 위해 multicam을 사용하는 모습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인데요. 매끄러운 장면 전환 효과와 혹여 실수에도 완벽 대비할 수 있도록 저 역시 카메라 두 대를 활용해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씨엠 더블유 쓰리 마이크를 활용해 카메라의 오디오 싱크를 맞출 수 있는 세팅이 있습니다. 우선 main cam에 장착된 수신기 설정을 separate 모드로 변경하고 오디오 케이블을 보조캠의 헤드폰 단자와 마이크의 입력 단자에 연결하면 세팅이 끝납니다. main cam의 오디오 채널 중 한 개 채널에 다른 카메라의 오디오와 동일한 정보가 저장되기 때문에 후반 작업에서 싱크를 맞추는 데 활용하면 정말 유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엔 레시피 장면에서 유용한 촬영 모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조리 중 발효의 과정이나 오븐 스프링 장면처럼 긴 시간 동안 변화하는 모습을 짧게 표현하기에 유용한 타임랩스 모드인데요. 일반 모드로 촬영해서 속도 조절을 할 경우 긴 녹화 시간으로 파일의 용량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해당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용량 문제도 해결하면서 화질 역시 사이이이 십 비트로 동일하게 지원하기 때문에 베이킹처럼 정확한 조리 시간이 정해진 촬영 조건에서는 이 기능을 무조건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크리에이터 작업을 하다 보면 아마도 촬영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최신 기능들이 탑재된 알파 세븐 씨 마크 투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해주신 소니 알파 유니버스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스튜디오 쭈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